<clears throat> 사차함수의 극값을 구하라는 문제. 자, 이거 첫 번째 이제 미분해서 제로 되는 점 찾아야 되니까 미분했고요. 여기 미분하면 12x, 여기 미분하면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인수분해를 해. 4x가 4가 공통인수. 자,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에 여기를 인수분해 할 건데 <clears throat> 인수정리 쓴다. 여기 마이너스 1 넣으면 제로 돼요, 값이 여기가. 그래서 x 플러스 1로 나눠 떨어지고 나머지 인수는 조립제법 해서 얻으면 되죠. 여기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여기 2차항 비어 있으니까 조심하고. 조립제법을 실행하면 여기에 제로 되는 마이너스 1을 넣고 이 식을 나누면요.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여긴 더해서 마이너스 1 곱해서 1 더해서 마이너스 2 곱해서 2 더하면 제로 이렇게 되지. 이게 나머지고 얘가 몫이죠. 그래서 2차항, 1차항, 상수항 계수만 썼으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인수분해 했고요. 반대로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려면 여기가 마이너스 2, 여기 플러스 1 돼야 되니까 그러면 인수가 x 플러스 1, 여기 x 플러스 1 한 번 더 나오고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 여기 같아서 제곱으로 썼어요. 자, 그래서 이게 0이 되는 지점을 구하시면 x는 여기가 제로 되는 마이너스 1하고 여기가 제로 되는 2하고 두 개 나오는데 전체 부호변화를 지금 그려야 돼요. 그러자면은 여기 제곱인 것은 0이 되는 점은 있지만 0이 아닌 점에서는 항상 양수니까 전체 부호변화는 이 항이 결정합니다. x-2는 2보다 클 때는 양수고요. 2보다 작아지면 음수되지. 자, 근데 마이너스에서 0이니까 여기 닿았다가 내려가야 돼요. 그러면 자, 마이너스 1과 2에서 0이고 전체 부호 변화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그래서 감소 감소 증가. 그러면 여기서는 극대도 극소도 아니고요. 양쪽에 부호 변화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감소했다 증가하니까 극소를 갖죠. 그래서 극대값은 없고 극소값은 2에서의 함수값. 2에서 함수값 여기 2 넣어서 여기 2 들어가면 되지. 계산하면 마이너스 14가 나와.
자, 그 다음 더 보자. 여기는 극값을 살필 건데 역시 미분합니다. 미분, 미분, 미분 됐죠? 공통인수가 12x예요. 그러면 첫 번째 x제곱, 두 번째는 x, 세 번째는 마이너스 2가 남고 여기도 인수분해했어요. 그러면 x 플러스 2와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 되니까 그럼 인수가 x 플러스 2, 여기 x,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이걸 그릴 건데 미분함수를 0이 되는 지점이 마이너스 2랑 0이랑 마이너스 1 이 세 지점 있고 최고차항 계수 양수니까 이렇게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하게 되잖아. 그지? 그러면은 자, 증가표 그린다. x가 마이너스 2일 때, 0일 때, 1일 때 미분이 제로고 우변을 그립니다. 여기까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바뀌고요. 그럼 fx는 미분이 음수인 구간에서 감소, 양수인 구간에서 증가하니까 음수인 구간에서 감소, 양수인 구간에서 증가. 됐지? 자, 그러면은 여기는 감소했다 증가하니까 여기서 극소를 갖고, 증가했다 감소하니까 여기는 극대를 갖고, 여기도 감소했다 증가하니까 극소를 갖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에서 극소값은 마이너스 17이고, 선생님 이거 대입해서 계산했다. 그 다음에 0에서 극대값 15를 갖고요. 1에서 극대값, 극소값 10을 갖습니다. 이건 넣어서 계산하면 돼요. 자, 이렇게 그 값을 다 구했습니다. 103번 풀어봐요. 104번은 숙제로 한다. 자, 지금 확인 문제가 좀 어려운 모양이네. 미분함수까지는 했지?
네.
이럴 때는 36x 여기까지 했지?
네.
12x까지 공통인수제
네.
여기까지 했고, 그럼 이게 인수분해서 x 플러스 1이랑 x 플러스 3 여기까지는 됐지, 그죠?
네.
자, 3차함수 그린다. 이게 0이 되는 지점이 몇 개 있어요?
세 개요.
어디 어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0.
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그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0 이렇게 세 지점 있지? 근데 3차함수의 최고차항이 양수 아이가? 그러면 어떤 형태로 그려져요? 이런 식으로 그려지지. 맞지? 이게 x축을 세 번 만나야 되니까, 어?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여기 지금 미분의 부호변환을 그린 거야. 이제 증감표를 작성해요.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1하고 0에서 미분이 제로고, 여기 부호를 맞는 부호를 써놔봐. 이거 하고 있나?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래 바뀌지? 이래 바뀌잖아. 되나? 그 밑에다 증감 표시 그려봐봐. 증가 감소. 미분이 음수인 구간에서 감소, 양수인 구간에서 증가하죠. 그러면 마이너스 3에서 극소고요. 마이너스 1에서 증가하다 감소하니까 극대, 0에서는 감소하다 증가하니까 극소죠. 그러면 그 대값이 이거는 x equal 마이너스 1에서 f 마이너스 1이고요. 계산은 해보니까 쉽잖아.
네.
그 소값은 F0하고 F-3하고 두 군데서 같습니다. 0일 때는 5고 마이너스 3일 때는 얼마 나오나? 마이너스 22 나오나? 네? 이거는 넣어서 계산하면 되지? 이렇게. 쌤이 따라 풀게. 그 다음부터 풀어봐라.
이 제곱인수는 요거는 무시하고 생각해. 어? 이게 x가 0이 아닌 지점에서는 이거 항상 양수잖아. 맞지? 항상 양수니까 무시하고 이 점 빼놓고는 다 무시하고 그려요. 그러면 이게 이걸 무시하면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 이게 전체의 부호를 결정한다 볼 수 있죠? 0 지점 빼고는. 그럼 이건 아래로 내려가는 직선이니까, 그죠? 이 다음부터는 음수 되겠지? 그 다음에 이 왼쪽에서는 여기서는 부호변화는 없습니다. 0이 되지는 하지만 0에서는 맞나? 이렇게 부호변화만 지금 본 겁니다. 이 정보가. 완성하겠지?
네.
그러면 이제 증감표 그려보세요. X가 0일 때 0이고 3일 때 0이고요. 3보다 크면 마이너스, 왼쪽에서는 다 플러스죠. 그래서 그래프가 증가 증가 감소 이렇게 되니까 극대만 존재하고요. 극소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극소는 없어요. 극대는 3에서 갔지?
10.
극대값이 F3. 이게 10 나와요? 그치? 넣어서 계산하면 되지. 극대가 14 나오는가? 여기 두 개를 27을 묶어내면 14제.
네.
오케이. 이게 지금 기본적인 문제인데 할 게 많지? 어? 할 게 많아서 충분히 이 프로세스를 아주 반복해서 연습해줘야 돼. 자, 그 다음에 필수 예제 16 보자. 자, 여기서는 키포인트를 먼저 보세요. 116에. 그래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 얘가 x equal 알파에서 극대값 또는 극소값, 극값 하면은 극대값을 말하든지 극소값을 말하든지 어떤 정보가 와도 극소값을 주고 있는 거야. 극값 베타를 가진다. 이런 문장을 읽으시면은 다음이 성립합니다. 알파에서 미분은 제로 되겠지. 극값을 갖는 점 미분이 제로 되는 점 중에 존재하죠. 그리고 이 극값이라는 게 알파에서의 함수 값이잖아요. 그제? 이거 읽어낼 수 있어야 되겠어요? 자, 필수 예제 16 보자. 1. 함수 fx 얘는 마이너스 x의 세제곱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11 이렇게 되고, 이놈이 x equal 2에서 극소값이 마이너스 21이다. 그러면 상수 ab의 값을 구하라. 여기다가 정보에다가 잘 찍고 있나? 마이너스 x equal 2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21을 갖는다. 여기 밑줄 치고 여기서 두 가지 ab에 대한 식이 두 개 나와야 ab를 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미분함수에 2를 넣은 거, 2에서 극값을 가지니까 2에서 미분이 제로고, 그 다음에 2에서의 함수값이 이게 극값이니까요. 마이너스 21이죠. 됐지? 이걸 읽어낼 수 있어야 된다. 자, 따라서 그러면 f prime x를 구해놓자. 미분하면 마이너스 3x 제곱 내려뜨니까 2ax 플러스 b 이렇게 되지? 이게 됐나?
네.
어이구 다리야.
여기다가 2를 넣으세요. 2를 넣으면은 이게 3, 4, 12. 마이너스 12제. 그러면 4a 되고요. B. 이 값은 0입니다. 그죠? 요거를 1식이라고 할게. 그 다음에 F2. 자, 여기다 넣어야죠. 마이너스 8. 이게 2의 제곱은 4죠? X 대신에 2 들어갔습니다. 이 값은 마이너스 21. 그러면 4a 플러스 2b는 이 좌변이 상수가 3이제.
네.
우변 넘어가면 마이너스 24 되겠습니까?
네.
이걸 2번하고 연립방정식 풀어야 되는데 b를 일치시킬 수 있겠지? 아니다, 이거 a를 바로 일치시키면 되겠네. 1에서 2를 빼겠습니다.
네.
아, 1번 좀 불편하네, 식이. 1번 식이 4a 플러스 b는 10이죠. 2번 식은 4a 플러스 2b는 마이너스 24. 빼면 이제 a가 사라지지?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9 바뀌니까 36. 그렇지. 그래서 b는 36이죠.
마이너스 36.
이러면 응?
마이너스.
마이너스 36이네. 마이너스 36. 그럼 1식에 들어가서 a를 구하면 되겠지. 4a 마이너스 36은 12. 4a는 이항해서 48 되나?
네.
그러면 a는 12. 이렇게 ab 다 구했어요. 됐지요?
네.
요거는 별로 안 어렵지?
네.
오케이. 그 다음 2번 보자. 함수 fx 얘는 x세제곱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얘가 x equal 1과 x equal 3 이 두 점에서 극값을 갖는데 여기서도 극값을 가지고 이 아래에서도 극값을 갖는다 그랬죠? 그리고 극소값이 마이너스 2다. fx의 극대값을 구하라.
자, 여기서 극대값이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1에서 극소값을 갖는 건 분명하다. 극값을 갖는 건 분명하니까 1에서 미분 제로 되겠지?
네.
3에서도 미분이 제로 되겠지?
네.
자, 그러면 이거 미분에 대해서 미분함수 구하자.
마이너스 5
3x 제곱, 그렇지.
2 B
2ax, 그렇지. b 이제, 그죠? 이퀄 제로 이렇게 놓으면 얘의 두 근이 뭡니까?
1 3
1하고 3. 자, 근과 계수의 관계로 해도 되고 이걸 인수분해를 이용해도 되고, 뭐 이거 대입해도 되고, 어떤 방법으로 해도 돼. 뭐 어떻게 할래?
2
대입할래? 좋았어. 그러면 1 넣으면 3 더하기 2a 더하기 b는 제로제.
네.
그 다음에 여기 3 넣자. 그러면 3, 9, 27 플러스 6a 플러스 b는 제로제.
네.
자, 그러면 ab는 얻어진다. 자, 미분해가지고 빼자. 아래쪽에서 위쪽 방향으로 뺀다. 24 플러스 4a equal 0.
4
그러면 a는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그렇지. 여기 식을 1식이라고 하자.
B는 9.
마이너스 12 하고 해서 b는 9. 옳지. 자, 그러면 미분함수 이게 지금 c를 구해야 되는데 극소를 어디서 갖는지 알아내요. 자, 미분함수 완성하자. 이제 미분하면 3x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9제.
네.
이거 공통에서 묶어내고 이렇게 완성됐어요. 이거 확인되죠? 그 다음에 미분을 그리면은 미분이 이렇게 되잖아요. 1과 3.
네.
그러면 어디서 극대를 갖겠습니까? 극소값을 어디서 갖겠어요? 우선 안 익숙하니까 증가표 그린다. 응?
3.
1과 3에서 미분이 0이고 부호변화 뿔마 뿔 이래 되잖아요.
네.
그러면 증가, 감소, 증가제.
네.
미분이 플러스인 구간에서 증가, 미분이 마이너스인 구간에서 함수는 감소하니까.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극소를 어디서 가면 여기서 극소를 갖잖아.
네.
그래서 이 극소값이라는 게 이게 3에서의 함수 값이야. 맞나?
네.
자, 우선 fx는 ab는 알잖아? A가 얼마야? 마이너스 6. B가 9.
9.
여기까지는 됐거든. C만 구하면 되거든.
네.
근데 이때 F3은 27 마이너스 9, 54 더하기 27 플러스 C 이렇게 됐죠? 이 값이 얼마 돼 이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근데 요거는 싹 사라지지?
네.
C는 마이너스 2네. 됐나?
네.
그럼 fx는 이제 완벽히 완성됐다, 그죠? 이제 ABC를 다 알았어요. 극대값 구하랬으니까 극대값은 1에서 극대를 갖잖아요? 그래서 F1이 바로 우리가 구하는 극대값이죠. 됐죠?
네.
1 넣어서 얼마고?
2.
2 되지? 됐지? 할만하나?
5.
좀 어렵나?
네, 어려워가지고 밑에 차 적혀 있는데.
요거는 할만했지? 그 다음 필수예제 17까지 바로 간다. 필수예제 17번. 이게 fx의 미분함수를 그려놓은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게 미분함수를 그려놨는데, 그렇다면 y equal fx 얘가 극대값을 갖는 x의 값을 말하라. 2번은 극소값을 갖는 x를 말하라. 한 번에 풀자.
자, 우선은 안 익숙하니까 증감표를 작성한다. 그 옆에다 증감표 그려봐라. X, 여기 f prime x, 여기다 fx. 미분이 제로 되는 점 몇 개 있노?
4개.
4개. 말해보자. 마이너스 2, 1, 1, 2 이렇게 4개 있지?
마이너스 1, 1, 2.
이 4개 지점에서 제로고요. 자, 이제 부호를 표시해보자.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영역에서 음수제, 마이너스 1까지 계속 음수 아이가, 그죠?
네.
마이너스 1부터 플러스 1까지는 양수고 1부터 2까지도 양수고 2 지나가면 음수 되지. 맞나?
네.
그러면 fx의 증가 감소를 표시한다. 미분이 음수인 구간에서 감소하고 미분이 양수인 구간에서 증가하잖아요.
네.
그럼 이거는 제로 되지만 부변화 없지? 이런 지점은 아니다.
네.
여기서 극소를 가지고요. 여기도 극대도 극소도 아닙니다. 여기는 증가하다 감소하니까 극대가 되죠.
네.
맞지? 극대값을 갖는 x의 값은 2. 그 다음에 극소값을 갖는 x의 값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하겠지? 오케이. 그러면 확인 체크 105번, 106은 숙제다.
네.
그 다음에 107번 풀고 108은 숙제다.
네.
117페이지까지 완료해서 와야 된다. 응?
네.
자, 10분 동안 105하고 107 풀자.